한 사람의 duelist로서 전력을 다해 싸우겠어. 언젠가는 너랑 한번 겨루게 될 거라 생각했어. 네 실력을 보여줘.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듀얼!
듀얼!
내 차례야. 자, 덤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를 끝낼게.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수중에 패서 필드 마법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이럴 수가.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는 돼 있겠지? 내 차례야. 드로우! 해서 마법 발동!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이건 어떨까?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해서 의식 마법을 쓰겠어. 나는 몬스터를 의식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확실히 깨닫게 해주지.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어.
아직 역전시킬 방법은 남아있어.
내 차례는 끝났어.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자, 게임을 시작하자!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수중에 패서 의식 마법 발동! 하나의 영혼은 빛을 부르고 하나의 영혼은 어둠을 부른다. 그리고 빛과 어둠의 영혼은 카오스의 빛을 만들어내지. 카오스 솔저 등장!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넘기겠어.
봐주지 않겠어. 내 차례야. 드로우 하겠어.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졌지만 후회는 없어. 멋진 듀얼이었어.
지금 장난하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건 듀얼이야. 한 사람의 duelist로서 전력을 다해 싸우겠어. 봐주지 않을 거야. 서로 좋은 듀얼을 하자.
재미있군. 주제넘게 나한테 도전한 걸 후회하게 해주마.
듀얼!
듀얼! 내 차례다. 흠, 흠, 차례를 마친다. 자, 네 녀석 차례다.
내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어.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해서 의식 마법을 쓰겠어. 간다! 몬스터를 의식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를 끝낼게.
내 차례다. 드로우! 흠, 나타나라. 몬스터를 소환! 에에서 장착 마법 발동! 배틀 받아라. 공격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그곳이 끝없는 어둠 속이라면 빛의 용을 이끌고 어둠에도 물들어라. 푸른 눈의 백녀!
차례를 마친다. 자, 네 녀석 차례다.
각오는 돼 있겠지? 내 차례야. 드로우. 자, 덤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이건 어때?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바보 녀석. 리버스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내 차례를 끝낼게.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힘의 차이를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마. 받아라! 공격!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를 오픈. 함정 발동.
장착 마법 발동!
이런.
차례를 마친다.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이건 어떨까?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배틀! 사라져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어.
이 녀석!
확실히 깨닫게 해주지. 몬스터로 직접 공격!
네 녀석이!
이긴 건 기쁘지만 그렇다고 우쭐대진 않아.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봐주지 않을 거야. 서로 좋은 듀얼을 하자.
너 정도 힘으론 내 운명의 수레바퀴는 돌아가지 않아.
듀얼!
듀얼! 내 차례다. 카드를 엎어놓지. 몬스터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끝내겠다.
내 차례야. 드로우! 이건 어떨까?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해서 의식 마법을 쓰겠어. 자, 덤벼! 몬스터를 의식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를 끝낼게.
<laughs> 내 차례. 드로우! <laughs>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운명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거다. 몬스터로 공격! 차례를 끝내겠다.
각오는 돼 있겠지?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이건 어때? 몬스터로 직접 공격!
하, 어리석긴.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내 차례를 끝낼게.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어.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지. 몬스터를 엎어놓지. 카드를 엎어놓지. 차례를 끝내겠다.
각오는 돼 있겠지? 내 차례야. 드로우. 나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해서 의식 마법을 쓰겠어. 간다! 몬스터를 의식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이건 어때? 몬스터로 직접 공격!
어!
내 차례를 끝낼게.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어. 내 차례다. 드로우! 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창창 마법 발동! 배틀! 운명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거다. 공격! 창창 마법 발동!
뭐 하는 거야?
아! 안 통한다. 너 이 녀석! 차례를 끝내겠다.
장난은 끝났어. 내 차례야. 드로우! 해서 마법 발동!
말도 안 돼. 운명의 수레바퀴가 움직였단 말인가?
이긴 건 기쁘지만 그렇다고 우쭐대진 않아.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내 전력을 보여주마!
언젠가는 너랑 한번 겨루게 될 거라 생각했어. 네 실력을 보여줘.
총알탄 사나이 크로우님의 등장이다!
듀얼!
듀얼! 자, 내 차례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미풍의 브리즈! 와라! 블랙페더, 흑창의 블래스트! 흩날리는 비에 칠흑의 날개를 적시고 세차게 울려라! 뇌명의 일격! 싱크로 소환! 돌파하라! 어설트 블랙페더, 눈물비의 치도리! 차례를 마치지.
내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어. 내 차례를 끝낼게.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지속 마법! 검은 선풍! 배틀! 눈물비의 치도리의 공격! 뇌명의 일격! 라이트닝 슬래시!
아! 아직이야. 아직 버틸 수 있어.
차례를 마치겠다! 자, 어떻게 할 테냐?
여기서 질 수는 없어. 내 차례야. 드로우! 패에서 의식 마법을 쓰겠어. 이건 어떨까? 몬스터를 의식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이건 어때? 몬스터로 직접 공격!
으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차례를 넘기겠어.
아직 우리의 믿음은 끊어지지 않았어! 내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다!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돌풍의 오로시! 젠장! 차례를 종료하겠다!
장난은 끝났어. 내 차례야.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확실히 깨닫게 해주지. 몬스터로 공격한다.
으아! 이 정도 고통쯤은!
이건 어때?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어.
같은 수법에 두 번은 안 당해. 다음엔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
지금 장난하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건 듀얼이야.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내 솜씨를 보여주지.
봐주지 않을 거야. 서로 좋은 듀얼을 하자.
자, 간다!
듀얼!
듀얼! 내 차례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야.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사라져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어.
아직 멀었어.
내 차례를 끝낼게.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부탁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융합 소환! 배틀이다! 간다! 간다!
이럴 수가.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패에서 속공 마법이야. 패에서 의식 마법을 쓰겠어. 이건 어떨까? 몬스터를 의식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이건 어때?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어. 확실히 깨닫게 해주지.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어.
내 기술이 먹히지 않다니.
지금 장난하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건 듀얼이야.